얘들아, 각방 4,000개 간다.
와.
가자.
캠전 가자.
가드는 가능하지. 근데 가드 혹시 우리 팀 가능해? 형네 바니 끼고 할래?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농담. 농담. 야, 농담도 못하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안녕하세요.
미영사.
얘들아, 이거 그 5명한테 4,000개씩 주기 너무 힘드시다고 사다리 타기로 2명 10,000개 10,000개씩 몰빵 가자는데?
에?
근데 각방이 좀 더 그럼 차라리 이건 어떨까요?
깔끔하지.
각방 4,000개 쏘고 사다리 타기로 한 명만 10,000개. 그럼 총 3만 개 미션. 콜?
멋있다,
콜?
야, 역시.
프로다, 프로다.
콜?
역시 파트너다.
미리 기도 한번 한다. 아멘.
아니, 만개 진팀 이긴 팀 합쳐서 사다리 타라는데요?
야, 재밌겠는데? 야, 만개 진팀까지 갖고 사다리 어때?
좋다 좋다. 아, 그렇게 하자. 훈훈하게.
훈훈하네.
캠 확인하고 해야지.
미영사, 미영사. 캠 검사 한번 쓱 하고 바로 하자. 도발이 무조건 방풀이니까 도발이 거 먼저. 도발 합격, 이제 합격.
무조건 정면으로 해야 돼? 모니터 위에 올려놔야 돼?
무조건 정면이야. 무조건 정면.
담배 피우고 싶으면 신고 걸고 해요.
아니, 미키야, 넌 펴도 돼.
나 캠 끄고 필게. 고마워. 야, 기완포짝 이분 캠 확실히 깔끔하다. 반둥이.
다 확인된 거 아니야?
아, 야, 반둥이 확인 좀 할게. 야, 반둥이 캠 좀 내려. 캠 좀 내려.
너 같은 팀이잖아.
캠 좀 내려. 캠 좀 내리라고.
알았어요.
너무 목이랑 얼굴밖에 안 보여.
아니야, 그 갤럭시 워치 손에 풀어줄 수 있어, 손목에?
야, 휴대폰 일단 그 전신 거울 앞쪽으로 던져.
휴대폰 소파에 아까 던지는 거 인정했어요.
아, 그래 그래.
같은 팀이야 우리.
아니야, 발목도 한번 보여줘. 갤럭시 워치 발목에 찬 거 알아?
아, 가드 형 모바일로 켜줄 수 있어?
어. <laughs> 미안.
가드야, 근데 너는 왜 캠방 안 켜?
나 없는데?
사야겠네. 다음에는 가드 캠 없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논란이 있겠는걸?
야, 이제 니네 죽고 꺼져. 시작하자.
가자 가자 가자.
바니야, 너 근데 진짜 양심 있게 해야 돼. 이거는 이거 방풀하면 안 된다, 바니야.
아니, 저 뭐 이거 첫 번째 처음이에요, 저 이거? 두 번째.
그래? 바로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 갈방. 기억자 기억자. 나이스. 정면사.
빠았어, 빠았어?
따따따따.
됐어.
나이스.
사려야 돼, 사려야 돼. 시작 땅.
뺐고 뺐고 뺐고. 나이스.
강하잖아 이런 거.
아이씨, 저 그냥 대충 하고 있어요 지금도. 3mm 갈게요. 아니, 역시 꼴등이네. 뭐 먹었다.
나이스.
한 명.
소리 아니, 아다리 봐.
나이스 나이스.
와리 와리.
나이스.
예스나. 나이스.
역시 대한이 형 깨끗한 게임 씨.
아, 나이스.
대한 형도 맞아. 대한 형도 약간 나랑 비슷해. 클린하면 잘해.
아야, 뭐 쇼 갈래?
럽자, 미안. 미안, 정면스나. 야, 조졌다 얘들아. 화이팅. 레드 딸 수 있어. 너무 말리지 마. 기죽지 말자. 하나 빠졌다, 빠졌다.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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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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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아, 나 죽었어. 필 탔다.
하나 더. 왼벽 필이야 저거.
삐꼬 삐꼬 빠버티. 전남이 전남이.
클, 에이클, 에이클.
라스트 삐꼬 라스트 삐꼬.
일기포 까줄게.
30, 30, 1개 1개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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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4개.
다운 다운.
끝났어.
끝났어.
P30.
38.
삥났어? 아 미안. 너무 떨리나 보다 내가. 왼벽이 정면 쓰나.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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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40 40 머리 피 40.
질렀어.
머리 P30.
어 까비. 야, 레드 오라 딸 수 있어. 파이팅하자.
까비.
머리 스나야. 3mm. 스나커 스나커.
나오는 거.
좀 내가 할까? 패스할래?
하나 둘 셋.
숏다운. 머리 있다. 머리 째줄게 머리 째줄게 머리 째줄게. 쇼딩 나가든가.
아니 격자 근데 격자 격자 격자.
아 귀엽자.
아 내가 달돌이 해줬어야 되는데 못 들었어.
근데 어차피 다음 판 이기면 돼요. 너무 우리 부담 갖지 말자.
그래.
원래 천란은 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좀 파악을 해야지. 세 입고 돼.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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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삐꼬 삐꼬 셋셋셋 싸워야 돼.
미안.
인디야 할만해.
아 내가 못했다. 미안. 아 나 스나 잡은 줄 알았어. 미안. 아 아까웠다.
그럼 저희가 리베 그거야.
수밖에 없어 저게.
세쌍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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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쌍둥이. 아 놀래라.
에이스 나 혼자다. 싸싸 할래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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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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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쇼스나 했다. 쇼스나 했다. 머리폭 머리폭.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나이스 머리 머리.
중통 볼게 중통 볼게 중통 볼게. 쇼쇼쇼 쇼딩 나이스. 설대.
설답 설답.
막설이야. 나이스.
1대 안 지지.
처음 이겼어.
<laughs> 처음이었어요.
처음 이겼어 진짜.
처음.
아, 나 칭찬 좀 해줘. 씨발.
2층 앞창 앵글 아니면 상거리 많이 와요.
앵글 다운이고.
근데 벙커 이미
이거 머리 사오도 확인 안 한다.
사오다 나이스 사오다. 필다 필다 필다.
뒷갈 중통 나고지 중통 나고지 뒷강에서 뒷강에 중통. 어 봐봐.
중통?
어 그거 봐봐. 아, 이게 나요.
나이스 경찬이 형.
쇼다폭 몰라? 머리폭 같다 머리폭 같다. 쓰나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1.5 1.5 1.5
쇼도픈 쇼도픈 쇼도픈.
1.5 1.5.
쇼다운 쇼다운이야 쇼다운이야.
1번 1번 1번.
쓰나 어디였어 어디였어?
사기라고 해야죠. 사기 사기.
나 필이야 근데.
사기는 70. 너 스나 빨리 정리해줘야 돼. 야야 사기 70 와. 나이스.
나이스. A만 보다가 내가 그냥 B 약간 오를 것 같으면 말할게. 그때 미키가 3mm 스나 한 번만 봐줘.
아 저 이거 무조건 머리 스나로 심리전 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와리 피따길이네. 아 모네드야. 야 피따길.
뒤 짰다.
기억장이 반샷. 스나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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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올로. 정면사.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필이야.
A 둘.
앞장 쓰는다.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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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필이야 민경이.
삐 거 아니야?
필이라고 하지 않았어 너가?
나이스.
나이스. 우리 블루만 선물만 좀 잘하면 돼.
뭐 53인가?
어 53.
53이야 53. 14야 14.
아 모자라.
연결 낙하할까 그냥 나?
편하게.
뭐야?
앵글아래 아니야?
나이스.
브리핑.
사르라.
아니야, 너만 봤어?
중세 철창인데 보이던데요? 중요한 거 알려줬는데 왜 룰이에요 경찰이?
아니, 나도 약간 보인 거 같아서. 근데 시체인 줄 알았는데?
8 봤어, 8.
좋았다. 역시 어린 게 좋구나.
삐고 콩 맞은 거 없어. 삐고 콩 맞은 거 없어.
스나커.
2층 오는 거 신경 써줘. 나 피 50.
이거 개떡 가고 2층 오는 거 같아.
네, 삐오는 애. 나이스. 자라 이설만 하면 돼요. 자라 이설만.
안갈 거야.
하나 반샷. 하나 반샷. 하나 반샷.
2.5 필. 2.5에.
아, 아다리 진짜
1번
어디?
어디?
올라온 거 없다 개꿀.
되겠다. 아, 중통합 3 4 3 3 3 3 3 4 4 4 4 1번벽에 중통, 1번벽에 중통, 1번벽에 중통.
개끝 까고 중통.
개끝 개끝. 스나지 스나지.
끝나고 중통.
아니 설 왜 했어?
아, 설레 되지 형.
스나 스나 스나. 개끝이야 개끝. 아,
아니, 내가 피 다 잡았는데 설이 아니야 뭐라 해요 형.
아니 내 위치가 설이 에바긴 했었어.
나 디귿자 체크하면
빠졌다 빠졌다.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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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머리 막 머리 막
3 3 3.
나이스.
이온포 갈게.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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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1번 P3 1번 P3.
나이스.
카드 P3 카드.
야 중계 쇼노티 쇼노티 쇼노티.
올라올 것 같아.
쇼노티 하나 쇼노티 하나 쇼노티.
야 쇼노티 필. 그다필 얘 피.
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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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모.
잡아 잡아.
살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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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게. 잡자 잡자 잡자. 됐다.
천천히 천천히.
아 헤드 싸움 하지 마.
아 왜?
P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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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
고발아 뭐해? 나 고발아.
왜 갑다니?
뭘 갑반이야 이 내가 다 했구만.
내가 다 했는데 개소리.
아 내 고발이 첫판 20kill하고 두 번째 판 17kill하고 세 번째 판 개 22kill 내가 못 때 개 이거.
나이스 미키 형 잘했어.
그래 매치 세이브는 내가 했더니 외처 미키신인데 외처 갑반이 스틸하는 거 역겹네. 바니야 역해. 아니 다 뭐해. 말 좀 해봐. 아 나 마이크를 꺼놨구나. 어 미안하다.
괜찮아. 왜 이렇게 잘해?
나?
그러니까 미키 형 왜 이렇게 잘해?
나 원래 상대가 방풀 없으면 잘해.
나 바닥에서 4kill 세이브가 존나 컸다. 경찬이 형 인정해요?
닥쳐 이 마 잘했어 그거. 그거 인정할게.
나이스. 리더가 풀로 1등 해준다 이거. 이거 이겨야지 이거.
바니가 쓰리깡 잡은 게 컸어.
나이스.
아
아니야.
미키는 당연히 잘했고.
미키 형이 반샷 안 때렸으면 졌어 이거.
아니야 너도 패스하는 타이밍 좋았다.
고마워요.
방풀인 줄 알았잖아.
개망 중이요 정면캠. 야 양팀 필이야. 양팀 필.
야, 숏 있다. 숏에 머리
머리 클리어 머리 클리어 나온다 머리 클리어 나온다 머리
A 셋 같은데. 아니다. A 둘.
걔 피 아니야?
타이밍 봐. 타이밍 봐. 어 미안. 아니 뭐. 가지마 가지마.
여기 1.5 더블에서
하나 어디야?
하나 몰라. 하나 안 보여.
어, 쏜다. 삐꾸 삐꾸.
삐꾸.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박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미안, 내가 샤도 맞췄다.
박스 이기동에 피코스나에 하나 몰라.
아, 됐어. 2대2 마지막 가자.
아비.
이번 판 이기자 화이팅.
전라가 중요합니다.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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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드 가드. 야, 달방 양티모까지 가드 와리 그
나
이렇게.
에이 에이.
아,
왼벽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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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왼벽상 혼자 왼벽상 혼자.
디귿자.
봐봐.
디귿자에 달방 둘이었어.
봐봐.
디귿자야. 와, 이거 삭제돼?
돌았다.
와리 와리 와리.
개끝 잡아줘? 개끝 잡아줘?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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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질렀다.
2층 필 2층 필 2층 필 다운.
돌았다. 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2층 필 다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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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이렇게 다운.
나이스 아니야.
와.
야, 피스나 양아폭 한번 까자 그냥. 피스나 양아폭 돼?
안 되는데 그냥 삐스나 한번 갈게.
이건 뭐야?
얘네 근데 틀시가 죽인 거 같아.
장난 다운.
나이스.
나왔다.
나이스.
나 턴에 낮을게.
A 셋이 막아줘야 돼.
기억자에 하나, 기억자에 하나. 빠르겠다. 기억자 정면 가드. 정면 가드.
달방 필, 교환이 피타게.
쭈랍들, 쭈랍들.
쇼답들의 반이 반이 던진다.
정면들.
다운 계속 다운.
쭈랍들.
야, 길싸움하면 좋아. 자, B 가봐, B 가봐. 에이스나 혼자 볼게. 에이스나 혼자 볼게.
빠졌어.
빠졌어.
나 달방이야.
찾았다. 격자, 격자.
나이스.
피스나 양아폭 한 번만 까자.
또 까자고요? 좀 타이밍 천천히 까는 것도 괜찮고. 알아서 알아서. 반이 알아. 그냥 네 필대로 까. 천천히 까도 돼. 어, 나이스다. 맞았다 이거.
원무지 가.
아, 삥났다.
안 맞았어.
슈딩 두 개, 슈딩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두개 뺐잖아. 쇼스나.
어.
쭈라프 안 맞았어.
B롱 계속 클, B롱 계속 클.
쇼스나.
형 저 A 가도 돼요?
어, 가, 가.
대한형 폭. 아, 까비. 그냥. 아, 경찬 형이 A 와야 될 것 같은데?
장난 낙하.
나가나카 나가나카 나가나카.
나 갈게. 봐봐.
내가
컷, 컷. 하나 끊었어.
조심.
쇼답 쇼답. 아니 그거 쇼 나온다 쇼 나온다.
아니, 봐, 봐. A 봐야 되는데, 까비.
나이스.
다시 다 됐다. 형 어디에요? 저 중통쇼 가능. 저 중통쇼 가능. 저 쇼 볼게요.
머리들 머리들.
머리 셋셋셋 홀셋 홀셋.
야,
머리셋 머리셋.
야, 우리 기억자야 살아봐. 쓰레깡해. 야, 지금 살한다. 이제 살한다.
살아주지 그냥. 빼고 다 왔는데. 그리고 이거 대한 형 죽었을 때 브리핑 제대로 해주지. 괜히 폭 들었어. 형 근데 우리 내가 라플 하나 잡았을 때 반이 죽었을 때 그냥 A로 도박 쳤어야 되긴 했어.
A 이미 개끝이었어 그때.
끝났어 끝났어. 막아 막아.
막자.
막자. 잡나?
달방 사운드.
기억자인 스나 저거 스나다.
달방이.
전면 클.
장쇼 백업이야.
왼벽이 정면 스나. 나 롱 뺐거든. 바로 뺐거든. 패스플레이였나봐. 머리 온 거 없다. 머리 온 거 없어.
뺄게. 이러고 돌릴 것 같은데 B층으로.
정 브리핑 할게.
하나 깎게.
쇼디클 쇼디클 쇼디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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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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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패스 몰라.
삐꾸 삐꾸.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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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쇼딘 하나 조심해. 머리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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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쇼딘 갔다 쇼딘 쇼딘 쇼딘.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2층 필.
앞차. 삐꾸 삐꾸 삐꾸.
삐삐삐삐 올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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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삐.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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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지르겠다.
다운 삐끗 다운.
가줄게. 개크스나야.
안 질렀어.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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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개크스나 개크스나.
야, 달방이 나가겠다.
아직 안
달방이 사다리 탔다. 달방이 사다리 탔다고 삐꼬 구는 거 같아.
에이 몰라. 나 빼창스나야.
삐꼬 잡아. 달방 지를게. A 먹혔다 이거. A 먹힌 거 같은데?
일문 중동 다 몰라?
야 머리길 라플. 아
머리길에 압록강의 농설. 압록강의 농설.
저러고 보고 있네. 양팀 오피스. 쓸강 라플.
나 폭은 있거든요?
컨디폭.
라이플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머리 낚시 자리나? 그런데. 아 롱길.
수여기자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 근데 바니야 천천히 하지.
나 홀만 먹어놓으려는데 나 피일이었어. 여기서 세개 막으면 돼요.
나 흑룡이라고.
하나만 막아주자 하나.
2층 하나 2층 하나.
거기구나.
백사이 정면. 왼벽 스나 왼벽 스나 혼자 왼벽 스나 혼자 얘들아.
안 맞다.
왼벽 스나 혼자 있다. 빠졌다 스나 빠졌다. 스나 왼벽 스나 왼벽 스나 왼벽 혼자.
우리 폭 하나도 없다 비.
정면 스나 정면 스나. 그리고 가드까지 가드까지. 나 롱 못 봐 롱 못 봐. 숏으로 가야 돼. 숏 봐봐. 가드까지 있었어. 나 숏 스나.
삐꼬 하나 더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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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먹.
빠졌어.
머리로 할게. 머리로 할게. 머리로 할게.
거기구나.
이거 1점만 보고 있다.
초답스나의 삐꼬.
삐꾸 박스 위.
쇼다 패스 카라리.
삐꾸 둘.
삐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왔다.
쇼스나.
전남미 전남미.
쇼딩 스나 머리로.
한 대 더.
필 한 대만.
따따따따.
나이스.
아니, 머리로 랜다. 미안. 나이스.
이라만 화이팅.
어이, 화이팅. 정면에서 열었다. 먹었다. 정면 먹었어.
패스 몰라?
아 놓치네 이거를. 미안.
매너
기억자 기억자의 3박스나. A 뛰는 거 조심.
난감이 필. 난감 피따길.
삼박스나.
난감이 피따길.
몰라.
패스 나이스. 나 간다.
나가미 피백다.
개구리 씨. 미안. 하나 막아줘. 2층 하나 주심. 2층 하나 주심. 2층 하나 주심.
커피 커피 다운.
나이스. 아 좋았다. 휴. 기다려봐 기다려. 스피안 기다려.
한 대 더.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일라 막자.
네 형님. 왼벽 이런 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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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아웃코스 폭대기.
A팀 또 창선 갈게요.
흑룡이라고.
창선 노래는 얻어도 주시.
나 A 뛰면은 그냥 머리폭 갈게. 고바 너도 그냥 이거 1문샷에서 그냥 폭 가지 말고 4호도 바로 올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니다.
아 2층 2층 2층.
바다 바다 바다. 스나.
2층 2층 셋 2층 셋.
삐꾸스나 삐꾸스나 삐꾸스나.
나이스.
여기서가 진짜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머리 녹이 사운드 들리면
쪼달려서 할 거야 근데? 저 새끼 쪼달려서 할 거야 이제? 못할 거 같은데 저거? B층 때문에 또.
철라 B층에 힘줄 수도 있어.
B층 가져와라. 그냥 A 열어놓은 게 낫지.
아 A 여는 게 나아.
혼자 열어봐도 돼?
네.
처음에 혼자 따야 기가 죽거든. 실각스나 미안. 한 번만 해줘.
그냥 우리 A 셋 뛰어볼래? 고발 혼자 뛸 수 있나 이거?
야, 왼백 점프 못 잡을 건데. 나 진짜 죽으면 어쩔 수 없어.
야 바니야 너까지 와 그냥.
나 2탄 할게.
혼자 뛰어야 돼.
가자.
신호 줘.
쇼 있다.
쇼 있어.
쇼도프.
쓰리까.
쓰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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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까.
나 중길들 중길들.
아
B롱 클리어네.
아니네. 아 철라 까비. 이거 킬 좀 먹었어야 됐는데.
얘네 몇 살이야?
쟤네 1살. 아 B층을 갈까 시간 쓰고? 괜찮을 것 같은데.
맞아 그냥.
아니라고.
존나. 아씨.
나
존나 나가. 아 안되네.
아 수준아 감사합니다.
A 열어.
따뜻 할게.
경찰이랑 싸싸움 해야 돼 이거.
1.5.
일기.
천천히 해봐 스핑 형.
나 에이스나 보이면은 B clear 조심해.
클리어 둘 조심.
혼자 할게, 혼자 할게.
완전.
아, 롱폭 나오네. 아
설대랑 컨디. 설대 컨디 일머니.
됐다.
됐다.
그래 이거 좀 뚫어놓고 싸울 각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
이런 클. 얘 나올 수도 있어. 설점 안 줄라고.
전난 계속 쏠걸? 소니 형이 까는 폭발하면 맨날 맞던데 안 넣고 전난 낙하에서 안 넣고 해.
하이.
쓰리쌍눈 조심.
A 그냥 열까? 점프로?
아니 열고 바닥 치고 가야 돼 아니야 그냥. 띠띠 할 거면.
갈게요.
3mm.
피포 안 빠졌지. 전난 조심해. 전난.
전난 낙하. 아 씨발 또 붙으려니까 아.
3mm 4 땅, 3mm 4 땅.
천천히 해야 된다.
머리 폭 뺐다.
야, 사거리 피따길!
쏘 쏜다.
사거리 양팀 사거리.
나 패스 모르거든? 나 천천히 해. 나 패스 몰라. 나 패스 몰라. 나 패스 몰라. 기아 좀만 천천히 안 돼? 4, 5도 짤게. 머리 4, 5도?
얘 안 하는 중이야 우리.
셔츠 나갈래 그만요?
일려.
머리 4, 5도 클리어.
하나, 둘.
쪼다래. 피따길.
나이스.
머리 클리어 나온 거 없다.
양티모 피따길. 양티모 피따길.
머리도 있다. 머리도 있다. 조심해.
야, 달방 지르고 제발. 달방 지르고 제발.
달방 피따길이야. 있으면 피따길.
지르고 제발. 진짜 지르고 제발.
문 열어놨어 일단.
야 개께서 얘 존나 쐈어.
개급 피따길이야 그러면.
기다려봐. 내가 2층 갈게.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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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기 안 치고 일기 안 치고.
나이스.
나이스.
개급 피백짜리다.
그래. 그래.
나 A 뛸게. A 뛸게. 나 죽으면 A 있는 거야.
2층 2층.
제발.
나이스.
나이스.
백창 백창 백창.
킬 안 주면 좋아. 킬 안 주면 좋아.
나 개급 볼게. 개급 볼게. 개급 나오는 거 보는 중. 2층만 봐.
달돌이야 달돌이.
바닥살 바닥살. 해체 들어줘. 대한형 걸로 해체 들어줘.
내가 대놓고 들을게. 내가 대놓고 들을게.
들리게 있어줘.
20%.
안 보여. 달방 내려간 거 조심해봐.
없어 없어.
아니야. 없어.
와, 존나 잘했다.
어디야? 저 잘 잡았다.
좋았죠?
나이스. 솔직히 나 뒤에 없는 줄 알았어.
나 세발컷 했어, 세발컷.
이거 그냥 컨사이 억각 대놓고 볼 것 같거든? 한 명 뛰면은 잡힐 수도 있다고.
형 안 보여?
근데 도박으로 우리가 잡을 수도 있어.
A 5 가는 거 갈까 그냥? B 까고?
아니야, B는 하고 잠깐만요.
엘리턴.
아니 근데 혼자 남아있으면 이게 의미가 없어.
그쵸.
저게.
엘리턴 쇼딘 3, 4턴 머리 가자.
B 까고 와 1.5.
실각스나 실각스나 할까? 와리 방금 클리어 조심.
나 2층에서 A 갈 거야 경찬이 형.
A에서 B에서 폭 까고 와.
전난 앞으로 낙하했다.
가자 가자, A로 바로 가자.
가는 중.
나랑 스피 형이랑 머리 갈까?
컨사이 야 없겠다. 3mm겠다. 바로 머리 가서 폭 까볼래?
스피 형 빨리 와.
출발해도 돼.
한다.
하나 둘 go. 3mm 3mm 3mm야 3mm야 3mm야. 빠진 거 다운, 빠진 거 다운.
쇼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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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쓸까마 쓸까마. 쓸까 잡고 서래, 쓸까 잡고 서래. 서래 서래 서래. 죽게 폭 갈게, 죽게 폭 갈게 서래. 씨들아.
중길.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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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피백이야.
손넉기 손넉기. 다운.
와 뭐야.
좋았다. 아직 안 끝났어. 마지막 사다리 타기 가야 된다.
아 맞아, 사다리.
만개 사다리 타기.
도전. 할 때 도전.
제발 만개 오늘 기분 좋게 방송 끄게 해주세요. 님은 가드 일바?
가드 일바로 해줘. 울고 자게 빨리 해줘.
도전! 가드. 오케이, 가드 연기! 킥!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야 설마 이거 난가? 도전! 도전! 왜 글로 가 이렇게! 야, 왜 글로 꺾어 씨. 도 아니야. 아니도 아니야. 고발이도 아니다.
기완이 같은데?
잠깐 설마 이거 기완인데? 아 기완이 아니야! 아 무띠다. 너가 승자다. 너가 승자야.
가드야.
네.
우냐?
오늘 매드무비 한 10개 나왔어?
아니 오늘 꼴찌 많이 하던데?
뭘 많이 해요? 제가 다 했는데.
아니야.
네?
내가 솔직히 말해줘. 너 안 킨 거랑 킨 거랑 차이 많이 나.
좀 많이 나긴 해.
오늘 개 잘했는데.
잘하긴 했어 근데.
나 세이브 안 했으면 진 거 알죠?
가드야. 해적 와야지.
고민 많이 되네 오늘.
오늘 고민 많이 됐어?
아 오늘 지금 고민 많이 되네 갑자기.
야 스핀 형 뭐해? 야 스핀 형 너 킥형 울어?
이코 같이 못하겠다고 내려갔는데? 밑에 있는데?
왜?
모르겠어.
우는 중 우는 중.
거 있어 얘들아.
헐.
또 마음 아프게 왜 그래?
장난해.
왜 킥형 진짜 우는데? 우는 그건가?
아 이거 그거야 유튜브 각이잖아. 500개도 받을 거예요 미키 형?
어.
아니 뭐 부금 같냐 우는 게.
아들 한숨 깊네?
가드 언제 한 번도 못 이겼네.
아이 가드야 가입 넣던가.
아드야 그것만 말할게. 복지는 확실해.
확실해 여기.
아 재밌었다. 오늘 경기력 좋았다.
미키 형이 풀 1등 했어.
했어.
바니야 넌 클랜 나갈 거야 여기 지금?
여기가 어딘데요?
너 지금 클랜 들어와 있잖아. 가드가 안 오면 바니 받아야지.
미키 형 바니랑 키티파야 알잖아 형. 키티가 오라면 바로 갈걸?
바니야 너 키티야 미키야?
아니는 씨발 개박치야.
아니 뭔 소리예요?
바니야 그래서 미키야 키티야?
키티가 누구예요?
아, 오케이. 야 무띠야 너 만개 받았는데 혹시 안 오게 해줘?
고민 중이에요 지금.
아니 무띠 온다고 하면 바니 안 받고.
야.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오케이, 내가 갈게.
아 가드야 너가 올래? 가드야 너 올래?
저 진심 같은데?
저거 진심이야. 가등 진짜야 저거.
가드야.
예 형님.
그동안 수고했다.
아 일단 가입 넣어 빨리. 가등 가입부터 넣어 일단.
아니야, 못 가겠다. 펠탈 못 누르겠다.
야 주말에 10만 개 5대5 한번 하자는데? 날짜랑 시간만? 그러면 진짜 멤버 한번.